뿐이니라. 아멘. 어, 날씨가 많이 추워졌고 또 어, 이렇게 추운 날씨에는 아침에 일어날 때가 많이 힘들 때도 있는데 이렇게 오늘 아침에 오셔서 함께 어, 기도와 찬양과 말씀 드릴 때 어, 주님의 축복이 또 어, 기도 모든 기도 제목들이 다 이루어지실 거라고 어, 믿고 어, 오늘 본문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이제 내일이면 저희가 함께 한 마음으로 묵상하던 어, 잠언도 이제 끝을 내립니다. 이제 묵상하는 가운데 어제 어, 이십일 장 십오 절 삼십일 절에서 저에게 말씀해 주셨던 것 같이 어, 저희에게 전능하신 하나님과 동반자적 관계로 나아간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계속해서 저희에게 지혜의 말씀으로 들려주시는 이유는 우리 또한 주님에게 받은 사랑과 자비를 우리 이웃들을 위해 섬겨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아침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잠언 이십이 장 육 절과 십오 절 어, 우리 아이들, 자녀들에 대한 필요, 자녀들에게 필요한 참된 교육에 또 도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저 또한 이번 주부터 중고등부 사역을 시작을 하게 되는데 어, 제가 유아 유치부 아이들을 계속해서 사역을 하면서 항상 느끼는 거지만 아이들의 나이는 어리지만 어, 하나님의 은혜는 항상 아이들이 마음으로 느끼고 또 아직 언어와 단어들이 부족하지만 그 학생들이 어, 참된 또 밝게 하나님에 대해서 어, 떳떳하게 어, 말할 때에는 되게 뿌듯하고 어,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부터 저희가 어, 중고등부 사역을 시작할 때 어, 여기 모이신 분들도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저희 미래, 어, 교회 어, 미래에 어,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계속해서 찬양과 기도와 말씀으로 어, 예배를 꾸준히 해, 해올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번 주 어, 목요일 이제 어, 저번 주 목요일이죠. 제가 새벽 예배 때 묵상한 잠언 십칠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을 어, 그때도 제가 자녀들에 대한 이제 어, 말씀을 나눴는데 어, 저희 보호자, 제 부모로서 우리 자, 아이들, 자녀들의 어, 방탕길을 마주쳤을 때 그들이 힘들어할 때 어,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책, 무책임을 파악하고 주님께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우리 자녀들에게 언제든지 우리가 소통할 수 있다는 준비로 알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때 또 마지막으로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 어, 중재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새벽 예배 때 참여하셔서 저희가 어, 계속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제목들 같이 저희 아이들을 위해서도 계속해서 어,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오늘 어, 이제 그래야지 주님의 어, 이 상처받은 아이들이 마음의 평온이 올 수가 있고 또 치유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항상 믿고 어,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으면 합니다. 오늘 본문 육 절과 십오 절을 봤을 때는 어, 이 설교가 오늘 말씀드릴 설교는 정통적인 아버지의 날 설교로 많이 적합을 합니다. 어, 성경에서 나오는 이제 가정법에 따르면 아버지는 가정의 지도자였고 건강한 가족의 책임자라고 어, 말씀하십니다. 가정의 필요와, 어, 필요를 돌보시는 것이 아버지의 일이고 또 아이들의 교육도 어, 책임지셨습니다. 가장의 일은 그의 자녀들이 삶을 준비하고 또 공동체의 관습을 따라 훈련을 받고 또 직업에 따라 훈련을 받고 또 하나님의, 아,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훈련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아버지 가장이란 그의 가족을 통제하는 것보다 오래전부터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사명감을 어, 이어 어, 전했습니다. 이제 저희들은 어, 하나님으로부터 가정에서 이 특별한 권위를 선물 받았지만 어, 이 받은 소중한 권위에 어, 가끔 무책임스럽고 또 어, 가족의 행복보다는 어, 자기의 행복을, 자기의 어, 편함을 중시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이제 문제는 그렇게 되면 아내와 아이들, 가족들에게 존중을 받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책임감 있는 아버지의 부재는 오늘날 우리 문화에서도 가장 큰 몰락 중에 하나입니다. 간혹가다 한국 뉴스도 보고 또 캐나다의 뉴스도 볼 때에는 어, 자녀들에 대한 무관심으로 어, 가장들이 어, 증가하면서 또 사회적으로 많은 문제들을 어, 많은 문제들이 증가했습니다. 예를 들면 어, 절도, 어, 정신질환, 어, 심지어 살인, 자살 그런 어, 사유들이 있습니다. 아버지의 도움 없이 아이를 키우려고 애쓰시는 어, 미혼모들도 많아졌고 또 현재 벌어지는 이슈입니다.
그리고 아버지 대신 어머니가 아이들에게 홀로 가정에서 종교 훈련을 떠맡겨 생활하는 가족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와 남편이 되는 것에 대한 책임을 진지하게 지지 않는 남자들은 어쩌면 일이 있는 그대로라는 어, 가장 큰 이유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부모가 되는 것은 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우리에게 정확하게 이해하고 적용하며 어, 말씀을 전달합니다. 이제 가장이 자녀의 짐을 평생 짊어지고 살아야 된다는 것은 우리의 현실입니다. 저 또한 어, 부모님을 떠나 십 년 동안 방황 생활을 한국에서 할 때 계속해서 어, 아버지와 또 저희 어머니가 어, 문자와 전화로 어, 소통을 하려고 노력도 하셨고 또 어, 게으름으로 제가 답변을 못 드렸지만 어, 아버지, 특히 저희 아버지는 어, 다른 아버지들 같이, 많은 아버지들 같이 가끔씩은 어, 좀 무뚝뚝한 부분들도 많이 어, 있고 또 아버지가 어, 저한테 따로 뭐 잘 지내니 뭐 다른 부분들을 이렇게 많이 듣지 못했습니다. 어, 그렇지만 제가 어, 한국으로 다시, 캐나다로 다시 복귀하고 또 아버지한테 또 부모님한테 어, 순종을 해 나갈 태도를 보여서 그런지 저희 아버지가 어, 자주 <laughs> 통화해 주시고 또 격려의 말씀도 해주시는 게 저한테는 큰 도움과 또 큰, 아, 큰 힘이 됩니다. 다시 한번 오늘 본문 육 절을 어, 읽어드리겠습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우리에게는 하나님과의 합작이라는 숙제, 과제가 있습니다. 우리의 아이들에게 하나님과 그의 삶에 대한 열망을 알고 그들이 하나님을 평생 사랑하며 자랄 수 있는 방법을 우리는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일들을 가르쳐 줄 책임이 있는 아버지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스러운 창조물을 받았고 그런 우리 하나님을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주님의 진리를, 아, 진리를 가르침 받고 또 그들은 커서 다시 교회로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해야 되는 의무가 저희 가장들, 아버지들에게 있습니다. 우리의 아이를 주님의 방식으로 훈련시키는 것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어, 저희 아버지도 어, 제가 신학교를 간다고 선택하셨을 때 어, 저희 아버지가 한 번도 이런 말을 한 적은 없으시지만 어, 그때 당시에 제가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되게 놀랐고 또 이렇게 어, 놀랐던 적이 있습니다. 어, 저희 아버지가 저와 혼자 단둘이 어, 드라이빙을 하고 있을 때 저희 아버지가 어, 성우가 너가 이제 사역을 해야 되는 부분은 한 번도 얘기해 준 적이 없지만 너가 어렸을 때 어, 어린 갓난 애기였을 때 하나님 앞에 바쳤고 또 네가 십 년 동안 어, 한국에서 생활했던 또 고생했던 부분들은 다 하나님이 다 이 길로 인도하려고 그렇게 하셨다는 것을 저희 아버지한테 듣고 되게 놀랐습니다. 한 번도 그런 말을 해주신 적이 없었, 없었지만 어, 제가 그 말을 듣고 또 아버지한테 순종을 해야 된다는 것을 그때 어, 깨닫고 지금도 계속해서 노력을 하려고 어, 하는 중입니다. 자, 우리 아버지들에게는 어, 특별하고도 중요한 가정에 대한 책임감을 주님이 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 자녀들이 어렸을 때부터 주님이 주신 말씀과 기도로 양육, 훈련시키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어린이 되었을 때도 다시 한번 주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무슨 일이 생겨도 그들에게 사과할 일이 없을 것입니다. 어, 가족예배, 저희 유아 유치부 어, 한 가정에서 제가 들은 부분입니다. 어, 아버지가 일 때문에 많이 바쁘셔서 가정예배에 참여를 못하시지만 어머니가 그래도 하루도 빠지지 않고 가정예배를 드리는 부분이 어, 참으로 대견스럽고 되게 놀랍고 또 되게 어, 이제 마음의 안심이 됩니다. 저 또한 어렸을 때 저희 부모님과 아, 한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까지 일 학년 때부터 육 학년 때까지 어, 가정에서 이제 가족 예배를 드렸을 때 그런 기억들이 아직까지도 생생하고 또 그런 기억들이 좋은 추억으로 또 저, 제가 나중에 결혼을 하고 저의 자식들이 어, 생길 때에는 똑같이 그렇게 어, 훈련을 시키고 또 같이 그래야 가족의 행복이 찾아오고 또 그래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저희 가족이 어, 되는 것입니다.
어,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킹스턴 성도 어, 부모님들, 특히 아버지들, 우리의 자녀들이 있어야 계속해서 이곳, 이곳에서 기도와 찬양 그리고 예배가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 아침 일찍 찾아오신 아버지들과 또 그의 집에서 시청하시는 아버지, 아버지들에게 주님의 축복과 기도와 응원을 보내드립니다. 힘내세요, 아버지들. 어, 하나님은 항상 아버지들 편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